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해서 봉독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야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오신 그 수태고지라고 얘기를 하죠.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그러한 사건에 관한 말씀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마리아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에 대해서 오랜 시간 동안 논쟁이 있었어요. 마리아에 대한 교회 최초의 공식적인 설명은 사백삼십일 년에 있었는데요. 에베소 공의회라는 곳에서 마리아에 관한 지침이 천명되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 교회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계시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인간의 본성도 동일하게 가지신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셨고 또 사람과 똑같은 인성을 가지셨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마리아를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했어요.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말은 어, 하나님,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지칭을 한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라는 건 사람의 몸에서 나왔다는 인성을 지칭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머니란 말은 마리아를 숭상하기 위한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그런 용어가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신성도 가지시고 인성도 동시에 가지신, 그것이 나누어져 있거나 또는 그것이 서로 혼재되어 있거나 섞여 있거나 그러지 않고 각각 그것이 연합하여 있다라는 사실을 어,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그걸 우리가 증언하기 위해서 마리아를 부를 때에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그런 어, 새로운 별칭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그 말이 마리아를 숭상과 공경의 대상으로 점차 잘못 사용하게 되는 그러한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파생된 카톨릭의 교리가 있는데요. 평생 동정녀 마리아론 이런 게 있어요. 평생 마리아는 평생 동안 동정녀로 살았다라는 것이고요. 무염시태라는 말, 예, 이거는 뭐냐면 원죄가 없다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원죄가 없이 예수님을 잉태하셨다라는 그러한 무염시태, 무염시태의 교리. 그 다음에 몽소승천이라고 해서, 몽소 다 한자어라서 어려워요. 몽소승천, 마리아 승천이라고 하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마리아가 죽은 후에 영혼과 육신이 하늘로 승천했다라는 그런 교리로 이렇게 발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 것들은 거의 다 최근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십구 세기, 십팔 세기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를 이제는 일반 사람들과 다른 특별한 어떤 공경의 대상으로 그렇게 점차 바라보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개신교는 여기에 굉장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카톨릭의 마리아 교리에 대해서 반대하고 나왔죠. 아, 일각에서는 천주교가 예수님을 믿는 종교가 아니라 마리아를 숭배하는 마리아교다라는 그런 비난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성경에도 없는 교리를 만들어서 기독교 신앙을 변질시켰다, 이렇게 공격하죠. 결국 마리아에 대한 어떤 흠모나 공경의 여지를 모두 제거하기 위해서 개신교는 극단적으로 안티 마리아의 방향으로 입장에 완전히 서게 됩니다. 마리아를 단지 예수님의 몸을 빌어서 탄생하게 한 그러한 여인 정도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마리아를 통해서 세상에 오신 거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에 의한 것이지 마리아에게 뭔가 특별하고 그에게 존경할 만한 무언가가 있어서가 아니라고 그렇게 애써 마리아의 그 모든 것들을 억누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리아가 동정녀였다라는 사실, 처녀로 잉태했다라는 그거 사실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언급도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개신교의 입장이었어요. 카톨릭과 개신교가 상당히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고 있지만은 굉장히 가까운 교, 교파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독교를 얘기할, 기독교라는 말을 할 때는요, 카톨릭과 개신교를 같이 아우르는 말이에요. 우리가 기독교 하면 개신교를 자꾸 생각하시는데 기독교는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부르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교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구주로 예배하는 그런 교, 교회를 기독교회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카톨릭과 개신교는 너무나도 사이가 멀어요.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이에요. 어, 당신이라는 말을 <laughs> 그렇게 바로 또 해주시네요. 예, 노래 가사잖아요. 우리 가까이에 너무 먼 당신이 바로 카톨릭 그리고 이 개신교의 사이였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카톨릭을 이단이라고까지 그렇게 비난하는 그런 관계인데요. 그런 이유 중에는 바로 이 마리아를 둘러싼 이 신학적인 갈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를 어, 둘러싼 이 갈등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개신교의 교인들 대부분이 이런 이유 때문에 카톨릭에 대한 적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참으로 어, 에큐메니칼 또 교회 일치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카톨릭이나 개신교나 둘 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볼 거예요. 둘 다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뜻은 다 제쳐놓고 엉뚱한 데서 지금 서로 갈등을 벌이고 있다는 겁니다. 카톨릭은 마리아의 신앙을 중요하게 보긴 했어요. 그러나 그걸 과장된 교리로 굳혀버렸어요. 그리고 개신교는 마리아의 거룩한 신앙을 무시했어요. 그리고 단지 몸을 빌려서 예수님을 낳은 여자 정도로 그렇게 폄하시키고 말았습니다. 둘 다 문제가 있는 거죠. 오늘 그러나 말씀 속에서 특별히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수태고지를 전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다른 마리아에 관한 중요한 사실을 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마리아를 두고 서로 손가락질하는데 우리의 힘을 낭비할 것이 아니라 이걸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역사의 한복판에 어떤 방식으로 개입하시는가, 어떤 경로를 통하여 우리에게 들어오시는가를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마리아의 동정녀론, 또 평생 동정녀론, 무염시태, 몽소승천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마리아라는 한 여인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열려지게 되었다라는 것, 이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와서 이렇게 전하죠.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자, 뭐라고 했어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사가 찾아와서 한 이 평범한 인사 한마디는 마리아의 가슴을 철렁하게 하고 가슴을 쓸어내리게 하는 그런 놀라운 말씀이었어요. 이 천사의 말을 건네바, 건네받은 마리아의 반응은 이런 것이었죠. 이십구 절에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놀랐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놀랐던 것은 단지 천사가 자, 자신에게 나타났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천사의 이 말은, 인사말은 매우 특별한 인사라는 사실을 마리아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예로부터 하나님의 예언자로 세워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다가가서 항상 건네는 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 인사말이었어요. 예를 들면 사사, 어, 판관, 사사였던 기드온에게 어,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를 사사로 세우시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하나님의 사자로 세우실, 대리자로 세우실 때에 항상 천사는 이런 말을 관용어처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러면 이미 그거는 너는 이미 하나님이 지명받은 사람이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너를 도구로 삼기로 하셨다라는 그런 일종의 그런 소식을 전하는 관용어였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마리아가 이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면, 성경 읽기를 게을리하는 사람이었다면 그냥 깜짝이야 뭐 이런 반응을 했을 거예요. 그냥. 그런데 두렵고 놀란 마음으로 그 인사를 받게 된 거예요. 그것은 마리아도 성경을 열심히 읽는 참으로 귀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오실 때에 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라는 이 말을 알고 있었던 거고요. 성경 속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사자, 대리, 대리인으로 예언자로 지목, 지목받을 때 이런 인사말을 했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 말을 가브리엘로 들을 때에 그냥 천사가 나, 나타났기 때문에 깜짝 놀란 게 아니라 뭐 때문에 깜짝 놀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대리자로 사용, 사용하시려는구나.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 평범한 인사말로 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그 때문에 놀랐고 두려웠어요. 천사는 그런 놀란 마리아를 진정시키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가 전한 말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삼십 절에 나와 있죠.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 은혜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이에요. 삼십일 절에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게 첫 번째 은혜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은혜의 내용은 그 다음 절이죠. 네가 낳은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로 불리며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은혜였어요. 이 두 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가 정말 맞을까요? 아니죠. 자세히 들어보면 이건 마리아에게 정말 은혜가 될 수 없는 정말 날벼락 같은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처녀였던 마리아가 아기를 낳게 된다면 마리아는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니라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것이죠. 신명기 이십이 장에 처녀에 관한 어, 삶의 규정들이 나와 있어요. 거기에는 그 당시에는 처녀에게는 엄격한 그런 어떤 순결과 이런 것들이 어, 적용이 되었었는데 마리아가 처녀인데 아이를 가졌다. 그럼 뭐 돌에 맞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또 그가 낳은 두 번째 은혜죠. 그가 낳은 아들이 왕위를 얻게 된다라는 거. 이건 뭡니까? 마리아와 그의 가족들이 로마의 정치에 통치에 반기를 든다는 반역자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사의 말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면 마리아는 은혜를 입기는커녕 뭐 삼 대가 멸족을 당하게 되는 그런 화를 입게 되는 것과 같은 결과를 입게 되는 것이죠. 마리아에게 불현듯 찾아온 이 천사의 말은 마리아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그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믿고 싶었을 거예요. 부자처럼 살지는 못해도 남들처럼 그냥 평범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찬송 부르며 그렇게 그냥 평범한 신앙을 살고 싶었던 마음이 마리아에게 왜 없겠, 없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읽고 묵상하고 그럭저럭 모나지 않게 신앙생활에 나갈 수만 있다면 그거 얼마나 평안한 길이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왜 나에게 이런 엄청난 일들을 나에게 알리시며 나에게 그런 부담을 지우십니까? 가브리엘에게 그렇게 되물을 수도 있는 것이죠. 마리아는 천사의 말에 죄송합니다만 저는 아닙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완곡하게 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아직 처녀이고요. 아직 결혼 직전에 있습니다. 저도 꿈이 있어요. 그래도 제가 꼭 해야 한다면 그래도 결혼은 하고 하게 해주세요. 내가 조금 어느 정도 내 꿈을 이룬 다음에 그때 하게 해주세요. 아니, 저 옆집에 가면 저보다 신앙 좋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 저쪽으로 좀 가주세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이 부르신다고 해서 다 넙죽넙죽 예라고 나선 것은 아닙니다. 모세는 어땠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실 때에 이렇게 대답했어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여서 저는 자격이 없어요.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주세요. 저는 아닙니다. 그죠? 혀가 뻣뻣하고 혀가 둔하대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다. 자, 여러분 뭔가 거절하실 때 이 말을 잘 사요 기억하시길 바래요. 예, 저는 입이 둔하고 혀가 뻣뻣해가지고 잘 못해요. 네, 손이 둔해서 일머리가 없어요. 예. 자, 모세가 그랬어요. 가장 위대한 예언자라고 말하는 모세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부름을 받았을 때 이렇게 대답해요. 보소서 주님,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모릅니다. 예, 나는 아이와 같이 어리숙하다라는 거죠. 성숙하지 못했어요. 하는 일이 아이와 같이 철이 없습니다. 철이 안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닙니다. 그렇게 구차한 변명들을 다들 한마디씩은 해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예, 한다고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예, 모세도 했고 예레미야도 했어요. 그게 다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어떻게 한 번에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마리아도 충분히 거절할 명분 있었겠죠. 또 이유가 뭐 남들보다 많았으면 많았지 적지는 않았습니다. 처녀의 몸이고 모든, 과, 모든 상황과 조건이 마리아에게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이라면 분명히 다른 데서 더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 찾아보실 수도 있을 거라면서 자신은 이번만큼은 정말 안 되겠습니다라며 물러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달랐다는 거죠.
그녀의 삶을, 아니 목숨을 내놓고 해야 할 그 일 앞에서 어쩌면 평생 고난과 아픔 속에서 눈물 속에서 살아야 할지도 모르는, 아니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죠? 그런 중대한 선택 앞에서 그는 주저없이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삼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대답했어요. 이 짧은 한마디, 이 한마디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열었다라는 겁니다. 이걸 성경에서는 딱 두 글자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순종 말고요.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단어예요. 아멘이에요. 아멘. 아멘이 바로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는 뜻이에요. 아멘 할 때는 우리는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아멘의 신앙, 순종하는 신앙, 말씀대로 이루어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응답하는 신앙, 바로 이 신앙으로 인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하나님에게 온전히 내어 맡기는 그 삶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써, 그 순종을 주님 앞에 보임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는 비로소 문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잘 보아야 될 건 뭐냐면요, 하나님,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너 그렇게 해야 돼, 곧 임신할 거야, 그게 예수고 그게 왕이 되고 다 그렇게 일이 벌어질 거야, 그렇게 알고만 있어, 그렇게 대답 물어보신, 다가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일방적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을 자신의 온 삶으로 목숨을 내걸고 받기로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위험을 무릅쓴 마리아의 거룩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 역사는 하나님 홀로 결정하시고 힘으로 강제하시는 그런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거절하는 손보다 순종하는 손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순종하는 그 손이라면 천대받는 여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손이라면 가난한 나사렛 마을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그런 낮은 그런 자라도 그를 복된 여인으로 세워주시겠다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못해서 끌려가는 신앙도 있어요. 그죠?
할 수 없이 해야 하는 신앙도 있습니다. 어제도 한 것처럼 오늘도 그냥 그럭저럭 하지 뭐 하는 그런 신앙도 있어요. 위험과 손해를 피해가는 신앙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역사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은혜 입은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복된 가정으로, 복된 교회로 하시는 길은, 그 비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마리아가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고백하며 주님을 맞이해야 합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네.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러분에게 이 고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교회가 된다는 것은 이 믿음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순종의 믿음, 아멘의 믿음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 날마다 얼마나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제 터널을 지나서 새로운 교회로 또 거듭나기를 주님 앞에 간, 간절하게 또 어, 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리라고 생각해 주십니까? 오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그저 하늘에서 선물이 내려주기를 하염없이 바라보는 것으로 될까요? 나는 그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선물을 듬뿍 안겨주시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은총은, 선물은 순종의 믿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순종은 하늘의 뜻이 땅 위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가장 강력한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쳤던 그 순종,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잔을 받았던 그 순종, 성경은 온통 순종한 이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한 걸음씩 움직여 왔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없는 예배, 결단이 없는 신앙은 헛된 거예요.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공동체입니다. 이것은 마치 가브리엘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가브리엘을 통해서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과 같아요. 은혜 입은 자여, 너가 복되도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이미 우리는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은총을 받은 자로 이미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미 그 주어진 은총이 순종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 은총은 단지 가능성으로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가능성으로 남아있는 이 은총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여, 내가 주님의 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다, 이렇게 주님 앞에 순종하며 결단하는 그 아멘의 신앙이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년을 우리가 이제 두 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주님 앞에 한 가지씩 순종해야 할 그 행함의 결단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총 받은 교회, 주님의 복을 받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의 복을 받은 가정이 되기 위해서 그저 복을 달라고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그저 하늘에서 뭔가 나에게 선물처럼 뭔가 뚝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요, 여러분 이미 주어진 은총, 여러분에게 이미 손에 쥐어진 그 은총을, 은총을 우리의 삶의 현실로 끌어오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제는 응답하고 결단을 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기도하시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내 안에 울리는 내가 무엇을 결단해야 될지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있습니다. 그 울림 속에 응답하시면서 여러분 아멘하며 주님 앞에 순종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도 괜찮아요. 내년에는 성경 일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지만 한 번도 못 해봤지만 그래서 미뤄왔지만 한번 결단해 보겠습니다. 내년부터는 말씀과 삶, 이 매일 묵상을 날마다 날마다 빠짐없이 주님 앞에 드리며 기도하는 삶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님, 내년에는 십일조의 신앙을 결단해 보겠습니다. 내가 이 금전의 문제, 돈의 문제에서, 물질의 문제에서 이제 자유롭고 주님에 의지하는 신앙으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주님, 내년에는 교회의 사역에 자원하여 헌신해 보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뒤에서 지켜보던 성도였는데 이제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성도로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구체적인 신앙과 결단으로 이 교회는 복을 받은 교회, 은총을 입은 교회로 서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만 쳐다보지 말고 내가 직접 땅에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땀 흘려 일하는 신앙으로 교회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종의 믿음 주님 앞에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 우리 교회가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그 거룩한 문이 되기를 간절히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결단을 드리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리아에, 마리아에게 다가와 주셔서 그를 복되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그 부름 앞에 마리아가 결단하며 순종하고 아멘으로 응답하였던 것처럼 우리에게 이미 다가와 주신 주님, 주님을 아멘과 순종의 믿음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의 혜림교회는 우리 모두 각자 각자 하나가 세운 그 결단과 순종으로 교회가 부요하게 되고 바르게 서가고 커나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답고 또 복을 받고 은총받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내년 한 해 우리의 교회를 삶을 떠나지 않고 항상 우리에게 새롭게 하시는 능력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